아니요, 저는 인터넷 쇼핑을 제가 직접 하진 않고 무언가 이제 뭐 샴푸가 떨어졌다. 뭐 그러면 이제 누나한테 연락해서 누나 샴푸 이러면 이제 누나가 계좌번호 보내주면 이제 제가 거기다 입금하고 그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누나 휴지, 누나 물 이러면 이제 <laughs> 보내줘요 이렇게. 버, 이 계좌번호랑 금액이랑 이렇게 해서. 음. 아니 물론 뭐 제가 이렇게 해서 주문할 수도 있지만 <laughs> 이제 웬만해서 제가 쓰는 사이트를 누나가 다 알고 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저는 누나를 살면서 괴롭혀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본인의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뭐 이런 누나랑 싸웠을 때 아니면 어떻게 하면
그죠? 음, 어떻게 하면 누나,
네.
누나 말을 잘 들을 수.
그쵸.
그치 그치.
제가 누나를 진짜 많이 괴롭혔었던 적이 있었는데 진짜 어릴 때.
음. 네. 누나를 그 괴롭히는 심리가 뭔지 궁금하긴 해요.
심리가요?
네.
그냥 보이니까. 네.
아,
악동인데 정말 <laughs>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니 그, 그거예요. 진짜 이유가 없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앞에 어?
보이니까.
누나가 보이니까 그냥 괴롭히고 싶은 거예요.
네.
약간 그런 심리이거나
네. 네.
네.
아니면 진짜 누나를, 누나랑 이제 같이 놀, 어디 놀고 싶거나 해서 진짜 좋아하거나 이제
아,
음.
누나를 진짜 좋아해서 이제 같이 뭔가 놀고 싶어.
네.
근데 누나가 나랑 안 놀아줘.
네. 그럴 때
아, 약간 그거네요.
그럴 때 장난을 치거나 이럴 때.
심통을 부리는 거네요.
그쵸.
그쵸? 심통 부리는 거죠.
<laughs> 네.
아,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아 미안하다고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 누나가 무섭긴 무서웠나 보다.
아니면은 이제
누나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쵸. 저는 진짜 누나가 좀 무, 화내면 무서워요.
아, 화내면?
네.
그럼 모든 사람 다 그렇지 그건.
그쵸. 아 근데 우리는 약간 좀 내가 뭔가 좀, 아 무서워요.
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게 <laughs> 특히 저희 큰 누나가 있는데 저랑 여섯 살 차이거든요.
네.
그럼,
와 진짜 무서워요. <laughs> 화나면 건들면 안 돼요.
네.
아, 그러면 화를 내면은 말을 잘 들을 수 있다.
잘 듣는 그런 타입이었어, 동생이었어?
그쵸. 저는 그랬었죠.
음.